네, 안녕하세요. 정박사의 청소레시피 정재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평상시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그런 레시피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냉장고 주변부와 모터 청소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냉장고 주변부의 위생 상태는 어떨까요? 함께 가보시죠. 자, 냉장고 청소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냉장고를 옮겼더니 이 밑에하고 이 냉장고 뒤에 어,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이 구멍이 완전히 먼지로 꽉 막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위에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역시 여기 냉장고 위에는 네, 자, 여기 보시듯이 끈적끈적한 오염이 많이 찌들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주방 근처이기 때문에 이 기름때하고 먼지가 혼합돼서 굉장히 지금 이 끈적끈적한 오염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에는 우리 전기에 들어오는 이런 이 전기 기판들이 있어요. 청소할 때 혹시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어, 처음부터 차분하게 우리가 수세미를 밀어놨으니까 어, 닦으면 되겠죠. 이렇게. 예. 두 번째 걸레로 다시 에, 이제 조금 찌든 때는 닦였으니까 어, 좀 더 그래도 덜 닦인 어, 오염을 제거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마른 걸레로 어, 마지막 오염을 제거합니다. 이렇게.
다음은 이 냉장고 밑에 보면은 여기서 이제 냉매 가스를 만들고 여기 모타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공기 흡배기구에서 먼지가 엄청 많죠. 그래서 요거를 분해해서 요 주변 및 모타 주변의 아, 먼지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분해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죠. 예, 이렇게 세 군데만 열면 이렇게 열리는데 지금 여기 보세요. 예, 완전히 예, 공기 흡배기구가 꽉 막혀 있죠. 자, 뒷면을 보세요. 예, 이렇게. 그런데 얼마나 먼지가 많습니까? 여기서 냉매를 생산하는 거고요. 여기서 냉매를 생산해서 이 관을 타고 이 그 이 냉매가 여기서 순환을 하고서 이 냉동이나 냉장하게 되는데, 거기에 여기 식히는 여기 또 모타도 있죠. 이런 주변에 지금 먼지가 많이 어, 있죠. 지금 이쪽에 먼지 청소를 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화재 원인 때문에 어, 우리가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이쪽에 먼지 청소는 바로 화재 예방을 위해서 청소가 꼭 필요한 어, 청소가 되겠습니다. 이 냉장고에 있는 오염들의 특징은 주방 가까이 있어서 전부 다 먼지라도 일반 먼지하고 틀려서 굉장히 기름진 기름때가 끈적거립니다. 그래서 이걸로만 전부 다 할 수는 없고, 우리가 이렇게 어, 큰 먼지는 청소기로 흡입한 다음에 나머지 분들은 요거는 이제 화장실에 가서 먼저 깨끗하게 사이사이 다 씻어내야 되겠죠. 이렇게 겉면을 한번 닦아줄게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좀 찐득거리는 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찌든 때 제거제 약품, 우리가 흔히 알칼리성 계열 세제인데 그걸 이용하면 좀 더 잘 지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지우고, 우리 청소할 때는 어, 차분하게 첫 번째 걸레, 약걸레, 두 번째 깨끗한 걸레, 세 번째 마무리 걸레, 이렇게 어, 마무리 지어 나가시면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청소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냉장고 윗부분과 냉장고 밑에 이쪽을 다 청소를 깨끗하게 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바닥이죠. 여러분 보세요, 여기 바닥을. 예, 여기가 이렇게 한 번도 청소 안 해서 많이 지저분하죠. 이쪽에서 우리가 그 바퀴벌레 같은 이런 먼지도 있지만 이런 바퀴벌레가 서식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보셨죠? 일단 바닥이 깨끗해졌습니다. 어, 위에도 청소하고 밑에도 청소하고. 오늘 냉장고 청소 중에 냉장고 외부 청소, 네, 냉장고 내부 청소는 우리가 위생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청소하는 거고, 냉장고 외부 청소는 위생 환경 및 우리가 화재 위험 이런 예방 청소를 하는 게 바로 오늘의 청소 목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냉장고 외부 청소 반드시 주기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